할렐루야!
전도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주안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으로 따끈따끈한 온돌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목사님, 이제 정말 따끈따끈한 온돌방이 그리워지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목사님. 진짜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쌀쌀한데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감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안교회 성도님들, 감기 조심하세요.
목사님, 이제 곧 며칠 있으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시죠?
그럼요. 바로 예수사랑 큰 잔치가 열리는 날이죠.
네, 저도 주안교회 와서 처음 맞이하는 예수사랑 큰 잔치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매우 기대되고 설레는 중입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이번 예수사랑 큰 잔치를 통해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한 영혼이 구원받을 것을 생각하니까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네, 우리 모든 주안교회 성도님들이 지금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굉장히 애쓰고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주안교회 성도님들이 주님의 그 지상 대명령에 순종해서 열심히 복음 전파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사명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서 복음 증거에 대한 열정을 키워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지상 대명령은 저렇게 해외에 파송된 선교사들에게만 주신 명령이 아닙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명령에서 너희는 해외에 파송된 선교사들만 지칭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기서 너희는 예수를 믿고 따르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받은 우리들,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 모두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선교 Missio Dei에 동참하라는 주님의 이 지상 대명령은 그리스도인 된 우리 모두에게, 우리 각자에게 주신 주님의 유언과도 같은 명령입니다. 그동안 한국교회에서는 해외 선교는 특별히 선교에 헌신한 선교사 같은 분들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해외 선교는 선교사님과 같이 특별한 헌신한 일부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행해지는 특수한 분야라고 생각해 왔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지상 대명령에 의하면 예수님의 제자된 너희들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주님의 이 지상명령에 예외일 수 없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선교에 Missio Dei에 동참해야 할 사명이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위임 목사님 말씀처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해야 합니다.
네, 저도 그렇고 우리 옆에 계신 곽 목사님도 그렇고 우리 주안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는 일터 선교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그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교는 교회의 본질이자 사명이지만 선교에 동참하는 방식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평생을 선교지에서 헌신하는 장기 선교사로서, 또 어떤 이들은 우리 교회 김원희 장로님 부부처럼 단기 선교사로서, 또 어떤 이들은 기도와 재정적인 후원으로 보내는 선교사로서 다양하게 각자의 형편에 맞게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민족복음화 세계 선교의 DNA를 너무나도 분명하게 지니고 있는 우리 주안교회는 이 선교의 사명을 위해서 기도와 재정적인 후원의 두 날개를 의미하는 나래 선교사를 매 3년마다 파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죠. 현재 우리 주안교회 나래 선교사는 보내는 선교사로 약 3천여 명이 전 세계 2,660여 명의 선교사들을 기도와 재정으로 후원하면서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모습인지요. 또 선교를 위해서 수백여 명의 주안교회 봉사자들이 선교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역국에서, 선교국에서, 외국인 선교국에서, 통일 선교국에서, 국내 선교국 등에서 직접 봉사하고 섬기고 있습니다. 또 비록 코로나 때문에 지난 3년 동안 진행하지 못했지만 우리 청년들이 타문화 선교, 타선을 통해서 직접 선교 현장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봉사해 왔습니다. 이제 내년부터 우리는 다시 각 선교지를 향한 장년들의 선교 비전 트립과 청년들의 타선, 하선 적극적으로 추진할 겁니다. 타선은 타문화 선교, 하선은 하기 선교를 말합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주안의 많은 성도님들이 또 청년들이 앞으로 선교 비전 트립 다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갈 때에 중고등학생들 데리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변할 겁니다. 아이들이 변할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혜택과 지금 축복 가운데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지금 몰라요. 특별히 우리 아이들이 몰라요. 그래서 한번 데려가세요. 애들이 변할 겁니다. 100번 말해야 소용없습니다. 가서 겪어봐야 됩니다. 또 의료 선교에, 의료해외 봉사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시고 또 더 많은 분들이 나래 선교사에 동참하셔서 기도와 재정으로 선교사들을 후원함으로 주님의 이 지상 대명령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현재 나래 선교사이신 성도님들은 그동안 혹시 여러분들이 보내는 선교사임을 잠시 잊어버리시거나 게을러지셨다면 다시 힘을 내셔서 하나님의 선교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셔서 선교적 삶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와, 목사님, 우리 주안교회에 보내는 선교사인 나래 선교사님이 약 4,000명이나 계신다고 합니다.
와, 4,000명이요? 정말 놀랍습니다. 이렇게 4천여 명의 나래 선교사님들의 활동을 통해서 260여 명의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선교에 힘쓸 수가 있었네요.
네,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선교의 모습으로 우리 주안교회 성도님들이 동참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주안교회 성도님들 정말 멋지십니다.
혹시라도 나래 선교사에 동참하셨다가 잠시 쉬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다른 선교의 방법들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선교는 해외 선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서의 우리의 선교적 삶은 항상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의하면 복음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전해야 돼요. 이 말씀에 의하면 복음 전파는 가장 가까운 곳에부터 시작해서 먼 곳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기본적인 순서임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의 기록을 보면 실제로 복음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인근에 증거되기 시작해서 점차로 이방으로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죠. 복음 전함은 가까운 곳에서 먼 곳으로 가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복음을 전할 때에 우선 우리의 가족과 친척과 친구와 일터에서의 동료들에게 먼저 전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 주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는 누구보다 먼저 부모, 형제, 친척 그리고 이웃과 동료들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좋은 것, 즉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해마다 예수 사랑 큰 잔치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이제 다음 주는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기도해왔던 VIP 초청주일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VIP들을 주님께 인도합시다. 성령께서 그들의 심령 속에 임하시고 역사하셔서 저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하시고 다음 주에 주님 앞에 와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해 듣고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 이름이 영원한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땅끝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선교하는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주님의 유언과 같은 지상명령을 수행하는 참 제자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목사님, 저는 유이 목사님의 말씀 중에서 우리의 선교적 삶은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라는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습니다.
네, 목사님. 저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 통했네요. 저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안교회 성도님들도 예수사랑 큰 잔치를 통해서 끝까지 복음을 전해주시고 마지막까지 기도하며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정말 며칠 남지가 않았습니다. 우리 모든 주안교회 성도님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다 함께 구호를 외치면서 온돌방 마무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도합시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먼저 주님의 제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제자된 우리가 내 삶의 주변에서부터 시작하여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는 주님의 지상 대명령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하여 무엇보다 먼저 다음 주에 있을 예수사랑 큰잔치 초청주일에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초청하여 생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는 선교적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의 질문을 함께 나누어 보세요.
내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있는 선교사님이 계신가요?
지금 하나님의 선교에 어떻게 동참하고 계신가요?
예수사랑 큰잔치에 데리고 올 VIP에 대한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어 주세요.